행복은 무엇으로 만들어질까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엄마가 만들어주는 따뜻한 밥상. 함께 나누는 따뜻한 음식으로 행복은 완성됩니다. 사람들의 행복한 식사를 위해 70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의 장맛을 지켜왔습니다. 매일식품의 70년. 1945년 매일식품은 시작됐습니다. 여성에게 사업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시대. 역사의 소용돌이에서도 김박 여사는 흔들림 없이 장맛을 지켜나갔습니다. 1979년 오무 대표는 매일식품공업으로 상호를 변경하고 순천 서면공단에 새로운 발판을 마련합니다. 전통의 장맛을 계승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기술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미노산 간장 자동 연속분해 시설을 준공하며 최고를 향한 품질과 기술의 틀을 다져나갔고 2002년 특허 등록을 시작으로 세계에서도 인정받은 특허, PCT 특허까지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국내 최초 고 GA 액상 MIF 공법을 완공, MSG를 대체할 수 있는 조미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지식경제부 표창을 시작으로 이어지는 노력에 대한 값진 성과들. 그 정신과 열정을 이어받은 오상호 대표를 통해 매일식품은 새로운 도약을 맞이합니다. 우리의 장맛을 세계에 알리고 매일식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새로운 도전. 매일식품은 20여 개의 나라, 1000여 개의 매장에서 세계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수훈과 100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며 우리 장맛을 세계에 알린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2015년 매일식품의 신축공장 완공과 함께 이제 우리는 지난 70년의 땀과 노력을 디딤돌 삼아 새로운 70년을 향해 출발합니다. 맛이 제공하는 행복, 그리고 건강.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진정한 가치를 지켜나가겠습니다. 매일식품.